갑제 삼호증의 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자 제사백십구 회 제일 차 국회 본회의 기록입니다. 사십구 쪽 오십구 쪽인데 증인도 이천사 년 십이월 십일일자 제사백십구 회 제일 차 국회 본회의에서 윤건희 의원이 이렇게 질의합니다. 이번 비상계엄을 선포한 국무회의는 국무회의가 아닌 게 맞지요? 라고 질의를 했는데 저는 의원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라고 발언했고 또 그 같은 그 회의에 출석을 했던 송미령 농림축산부 장관도 이서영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이와 같은 취지로 대답을 했죠.
제 답변은 통상의 국무회의와는 달랐다는 취지입니다. 그리고 송미령 장관님의 구체적인 진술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예, 예, 갑 제삼호증의 삼이 아니라 이입니다. 갑 삼호증의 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자 제사백십구 회 제삼 차 국회 본회의에서도 임미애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증인은 국무회의 소집 절차나 실체나 이런 것들이 전혀 갖춰지지 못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죠.
예, 통상의 국무회의와는 달랐다는 취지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증인은 여러 차례 이제 그 국회에 출석을 많이 하셨는데 국무, 그 회의가 십이월 삼일자 회의가 국무회의 요건을 갖추지 못해서 간담회로 본다. 개의 및 종료 절차도 없었다. 간사가 없었다 하는 발언을 국정조사 특위 과-, 과정에서 여러 차례 말한 바 있죠.
간담회 발언은 통상의 국무회의와는 달랐다는 취지이고요. 간담회로 본다는 표현은 개의 및 종료 절차, 간사가 없었다는 사실에 대한 저의 주관적인 느낌을 말씀드린 겁니다.
예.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증인도 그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현재와 같은 그 이런 비상한 사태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에 국가 신인도가 하락할 것이며 경제, 외교 문제 등이 심화될 것이기 때문에 국정 공백을 막고 정치적 혼란을 수습하기 위해서 현재 이 사태가 조속히 해결돼야 한다고 생각하죠.
저는 비상계엄 및 비상계엄을 전후하여 벌어진 그러한 그 극단의 정치로 인하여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느끼고 계신 절망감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더 이상 국론 분열의 불씨가 남지 않도록 비상계엄 수습과 관련된 모든 절차가 법과 상식에 따라 공평하고 합리적으로 신중하게 진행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국민 통합이 가능합니다. 국민 통합 없이 어느 한편의 힘만으로 나라 전체가 번영한 사례는 세계 역사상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예.
네, 증인 제가 몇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저 피청구인 쪽 주신문에서 지금 탄핵이 국무위원에 대한 탄핵도 여러 명 지금 진행 중이어서 현재 국무위원이 열여섯 명밖에 안 된다 그러셨죠.
아, 지금 그러니까 직무정지된 국무위원들을 빼고, 네, 네, 네.
예. 네네네. 그러니까요. 빼고. 근데 이분들이 직무정지돼도 국무회의에는 직무대행이 참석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분들은 발언은 해도 의결권이 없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까 그 최서원 씨가 제기했던 특검법 위헌 소원에 대해서 따로 스터디를 하셨다 그랬는데 그 보고 싶은 분만 보셔서 그런지 이 사건 결정 요지가 뭐였는지 기억나십니까?
네, 결정 요지를 저희가 읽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결정 요지에 보시면 사건의 특수성, 수사 대상과 임명관여 주체와의 관련성, 그 정도, 그리고 특검의 독립성, 중립성 확보 방안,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국회가 입법 재량에 따라 결정할 사항이다. 이게 결정 요지입니다.
아마 그것은 최서원 씨의 건이 아니고 또 딴 건이 또 하나 있습니다.
예. 네, 예. 뭐 어쨌든 그것도 같이 한번 봐주시고요.
거기에는 그 국회에서 의결했다는 것에 역점을 둔 것이고요.
예, 알겠습니다.
최서원 씨의 그것은 저,
그리고 아까 임기 개시 이틀 만에 탄핵 소추된 이 공무원 그 고위직 있다고 그러셨는데 그게 아마 방송통신위원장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분 결정에 인용 의견, 기각 의견 비율이 어땠는지는 혹시 아십니까?
뭐 거기까지는 제가 자세히 공부는 안 했습니다만.
예, 여덟 분 중에 사 대 사였습니다.
네.
한 분만 인용 의견이 더 나왔으면 탄핵이 인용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재임 기간이 며칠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헌법 위반, 법 위반의 정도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탄핵 소추만으로 직무정지되는 거에 대해서 아까 탄핵 남발 관련해서 답변을 이런 입법례도 잘 없는 것 같고 의문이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피청구인이 이 계엄 사태로 지금 탄핵 소추된 거 보고도 그 생각이 같은 생각이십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뒷부분을 잘 못 들었.
피청구인 같은 경우에 지금 내란죄로 기소되어 있는 이런 사안에 대해서도 탄핵 소추되고도 그 자리에 직무정지 안 시키고 그 자리에 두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 판단을 할 자리에 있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